국민의힘과 정부가 국회에서 새해 경제정책 방향을 논의했습니다.
윤석열 정부 마지막 해인 이천이십칠 년엔 일 인당 국민소득 사만 달러 시대를 열겠다는 목표를 제시했는데요. 삼 대 개혁에 더해서 금융과 서비스를 포함한 오 대 개혁 추진 의지도 밝혔습니다. 최지숙 기자입니다.
복합적인 경제 위기의 파고 속에 당정은 위기 극복과 재도약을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의 목표로 제시했습니다. 윤석열 정부 이 년차 경제정책 방향 발표에 앞서 최종 점검차 마련된 당정협의회에선 거시경제의 안정적 운용에 방점이 찍혔습니다.
성장세 둔화가 예상되며 특히 상반기에 그 어려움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신축적인 정책 조합을 통해 거시경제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.
물가 안정에 주력하는 동시에 금융과 기업, 부동산 리스크, 그리고 경기 등을 종합적으로 관리한다는 계획입니다. 또 최근 수출 감소 등으로 경기 둔화 속도가 빨라진 가운데 과감한 인센티브와 규제 혁신으로 투자와 수출을 촉진하기로 했습니다. 근본적인 경제 체질 개선을 위한 오 대 개혁 추진 계획도 내놨습니다. 최근 국정과제 점검회의에서도 강조됐던 노동, 교육, 연금에 더해 금융과 서비스까지 오 대 구조개혁을 가속화해 경제 운용의 기틀을 마련하겠다는 겁니다. 이 같은 전방위적 경제 조치들을 통해 윤석열 정부 마지막 해인 이천이십칠 년엔 일 인당 국내 총생산 사만 달러 시대를 열겠다는 구상입니다.
그리고 이후에 지난 시월부터.
윤석열 정부 마지막 해인 이천이십칠 년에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사만 불 이상을 갈 수 있도록 신성장 동력을 집중 육성을 해서.
회의에선 이 밖에 인구 감소와 기후변화에 대한 대책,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고향사랑기부 활성화 등도 언급됐습니다. 내년은 윤석열표 경제정책을 본격적으로 펼치는 첫 해인 만큼 정부 여당은 경제회복을 위한 돌파구 마련에 총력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YonhapNewsTV 최지숙입니다.